예준이 정글포스 변신!
정글 레드! 슈가!
예준이 정글포스야, 정글 레드야, 뭐야? 파워레인져 정글포스 변신! 우와! 우와! 다시 한번! 손으로 빵빵하는 거! 우와, 그건 뭐야? 스파이더맨이야, 뭐야?
정글 레드!
아빠가 알 수가 없잖아. 네가 지금 뭘 변신하는 건지. 어? 하나만 변신해!
정글 레드!
변신 다 했나? 다 했냐?
아니야! 왜지?
seojun이 따라하는구나! 정글포스! 정글포스! 뭐 하는 거야?
정글 버스 레드 버스. 정글 버스인데
예준 아빠 봐봐.
정글 레드! 정글 빨간 파워레인져!
와, 우리 예준이 무서운. 이야, 정의용사 파워레인져 변신 완료! 우와, 발차기! 우와, 덤블링! 이야, 그건 뭐야? 엉덩이 절로 쳐! seojun이 다쳐! 그만!
정글 레드!